부모님한테 감사해요. 나를 아름답게 낳아줘서 고맙습니다.
그러게 감사해야지.
<laughs> 이렇게 확인을 해야 돼요.
이제 이제 어떻게 소리는 어떻게 나요?
예? 이거, 이거, 이게 찾는 거예요.
이제 소리 아, 음, 음?
이게, 이게 차 찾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래서
눌러봐요. 그 꽉 누르고 있어봐요. 아, 꽉 누르고 있어봐요. 그냥. 그, 예, 그 차 찾는 거예요. 차.
음,
그게 차 찾는 거예요. 차가 어디가 있나 차 찾는 거예요.
어디 가서 찾을 때, 아, 네,
예, 차 찾을 때 쓰는 거예요. 그게. 꾹 누르면은 차가 어디가 있지? 그러고 찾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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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군요.
예, 이제 알았죠?
예, 아이고 잘 있으시네.
아니, 사모님이 이거 운전하고 다녀요?
제가 제가 안 해요?
이거 끌고 다녀요?
저는 혼자는 못 다녀봤어요. <laughs> 운전 혼자서 못 해봤어요.
왜 운, 운전해봐야죠.
옆에 딱 신랑이 있어야지 타지. 아직 내비 보면 운전 잘 못해요. <laughs>
아니, 운전을 자꾸 해줘.
무서워서
뭘 무서워.
운전도 이제 처음 배웠어요. <laughs>
면허증 딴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그래요.
아, 자꾸 운전해보러 해야죠. 알겠어? 마님?
음. 아,
<laughs> 사랑하는 마님. 아저씨 일 가셨나봐요.
네.
뭐 화물차 운전하고 다니신다고 하던데?
네.
아, 마님? 안 그렇습니까? 마님? 잘 됩니까? 마님?
네, 아이고.
사랑하는 마님.
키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잊어먹으니까 그 다음에 나 난리가 났죠.
그렇죠. 하나를 만들어 놓고 다녀요.
네, 잊어먹고 나니까 이제 아이고 예비가 있어야 되겠구나.
그래, 이렇게. 예. 여비로 하나가 있어야 돼요.
네, 네, 그렇죠.
예. 이거를 배터리를 빼서 옆에다 넣어놓고 다니셔.
무슨 거요? 안에, 요 안에 그거 뭐 안에 거를 빼서.
배터리를 빼서. 예. 천육백에 삼공삼 감사합니다. 코나 이천십팔 년식 스마트키 제작입니다. 천육백에 일삼공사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이고 정말.
아름다운 사모님이 계시네요.
<laughs>
<laughs>